너무 당연한 걸 안 하신 거라 김주현 민정수석과 이분은 그렇고 그런 관계는 널리 알려졌잖아요.
그, 그러니까요.
저희 입장에서 그 특수부 검사들은 약간 일만의 양심 내지 곤조 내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.
음, 음,
소신이 조금 있어요. 수사의 영역이기 때문에. 근데 기획검사는 영혼이 없어요. 영혼이 있으면 안 돼요.
어, 어,
시킨 대로 하는 사람들이에요. 이게 김주현 검찰국장으로 있을 때 그 안심하고 과장으로 데리고 있으면서 그때 결과론 검사 블랙리스트도 막
어. 국장과 과장인 사이였고,
예, 시킨 대로 하는 뭐 꼬붕 이렇게 졸개 뭐 이렇게 아주 대표적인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렇게 검찰국장 내지 김주현 그분이 법무부 차관으로서 장관 직무대행까지 하셨나요?
어, 또봉, 어, 어, 어,
그랬을 때 검찰과장 한 다음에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 부장으로 가서 이 년인가 있었어요.
음,
서울중앙지검 형사 일 부장은 정권의 가장 민감한 사건을 해결사 역할을 해야 돼요.
음,
소신은 일도 있으면 안 돼요. 시킨 대로 잘해서 승승장구하셔서 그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시킨 대로 그 색깔에 맞춰서 쭉 하셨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에서도 검사장 다신 거잖아요.
어,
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대평 그분 아들이라서 옛날부터 숨만 쉬고 있어도 뭐 검찰 검사장은 된다는 분들이겠는데 숨만 쉬시고 시킨 대로 하셔가지고 그 자리까지 가신 거라.
어, 어.